아씨! 뭐 해야 돼 근데?
나도 아무것도 모르는데? 뭐 해야 돼?
몰라?
뭐야!
죽었어?
어. 갑자기 죽었는데?
할 거 없으면 레진이나 가서 캐와. <laughs> 혼합물이랑.
이 게임 하지 말까? <laughs>
왜?
아, 너무 뭐 지루하고.
아, 이제 뭔가 막 되고 있는데 대형 프린터 만들고 있는 거 안 보여 지금?
죽어.
아씨, 죽을 뻔.
아, 뭐가 안 돼.
안 돼. 안 된다고. 어, 나왔다.
설치해봐.
왜 만들었을까 이거? 말고 혼합물 없니?
너 테더 만들었는데 어디 갔냐?
위에 있잖아, 위에.
아.
아씨! 뭔 소리야?
어?
터지는 소리 나는데?
아무것도 아니야.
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아무것도 아니냐니. 이거 정찰기야 이거. 자, 배터리 완땅이다.
저 이걸로 동굴 들어가겠구만. 동굴 들어갔다 온다. 빼올지는 몰라 이거 어떻게 빼오는지.
잠깐만, 잠깐만.
아닌데? 아니라고 뜨는데? 칩이 아닌데? 이것도 됐다!
누구야? 뭐 넣었어?
뭐 넣었지? <laughs>
오케이, 완성.
아래쪽에 다는 거야?
됐다. 이제 다른 데 갈 수 있어.
연료가 없잖아.
그게 아래에 추진기가 연료야.
뭐야? 뭐가 떨어지는데?
아, 이거 연료. 혹시 모자르면은 못 만들고 오니까 이거 동력이랑 이거 다 가져가야 돼, 세 개.
아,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구나. 생각보다 장기로 가겠다, 이거.